열차는 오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돈은 이미 지급됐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은 정부가 사기당한 것 같다며 강하게 질타했습니다. 문제의 핵심은 ITX-마음 열차 납품 지연. 코레일은 제작업체 다원시스를 사기 혐의로 고소하고 계약 해지를 추진 중입니다. 총 474량 중 무려 61%가 기한을 넘기고도 납품되지 않았습니다. 선급금은 다른 용도로 사용됐고 생산라인 증설도 이행되지 않았습니다. 국토부는 형법상 사기 혐의가 성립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. 늦어진 열차, 불안해진 안전, 그리고 관리되지 않은 공공계약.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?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공유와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